안녕하세요. 삼백 주식티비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관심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모센스인데요. 이 종목은 상장 첫날 상한가를 기록한 패턴이고요. 보통 상장 첫날 상한가를 기록하게 되면 다음날도 장중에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어, 최근에 샘씨엔에스죠. 이 종목도 상장 첫날 상한가를 기록했고 다음날 어, 고가가 이십칠 점 사 퍼센트까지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해성 티피씨 이 종목도 상장 첫날 상한가 기록했었고요. 다음날 고가가 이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나왔었고요. 또 소룩스 이런 종목도 상장 첫날 상한가, 다음날 상한가 기록했었고요. 또 알체라 이 종목도 상장 첫날 상한가, 다음날 또 상한가 기록했죠. 물론 올라가지 못한 경우도 많이 있지만 확률적으로 급등이 나왔던 경우가 훨씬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모센스도 월요일장에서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 매수 포인트는 어, 장 초반에 삼 분봉 패턴이 일 번이나 이 번처럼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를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타이밍이 나올, 나올 때 공략 포인트를 잡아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자연과 환경인데요. 어, 이 종목은 윤석열 관련주 중에서 어, 정책 관련주이고요. 도시, 도시재생 관련주입니다. 일단 패턴이 이런 장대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이고요. 어, 이런 패턴 뒤에 다음날 상승 흐름이 잘 나오는데요. 일단 유월 이십구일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어, 출마 선언식이 예정되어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때가 되면 일단 재료 소멸로 시장이 인식을 할지 아니면은 다시 뭐 윤석열 관련주 어, 상승 흐름이 나올지 알고 알 수 없지만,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대선 관련주 보면 인맥 관련주들은 어, 그런 재료가 나오게 되면 하락을 시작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애니 능률, 뭐 덕성 이런 종목들, 어, 윤석열 관련주, 인맥 관련주였죠. 바닥권에서 굉장히 많이 올라온 만큼 어, 인맥 관련주는 조금 조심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정책 관련주는 이후에도 계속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어, 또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패턴, 어, 나왔던 종목들 한번 보여드리면 아이크래프트에서 나왔었고요. 장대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다음날 고가가 십칠 점 삼팔 퍼센트까지 나왔었죠. 그리고 또 골든 센츄리 이런 종목도 보시면 이런 자리, 어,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장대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다음날 음봉이지만 장중 고가는 육 점 삼 퍼센트 나왔었고요. 또 유니온 이런 종목도 보시면, 어, 이런 장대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다음날 역시 음봉이지만 장중 고가는 역시 시가가 마이너스 일 점 구팔 퍼센트 낮게 출발했음에도 고가는 육 점 이육 퍼센트 나왔었고요. 또 뭐 대유 플러스 이런 종목 장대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다음날 고가 십이 점 구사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래서 패턴은 이런 패턴이고요. 한번 월요일장에 관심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대원전선인데요. 이 종목도 윤석열 관련주입니다. 이 종목은 인맥 관련주이기도 하면서 또 구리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어, 최근에 흐름이 약간 애매모호한데요. 어, 왜냐하면, 어, 윤석열 관련주 같은 경우에 이 유월 이십일일 날, 어, 엑스파일 악재가 나오면서 시가가 모두 크게 떨어졌습니다. 애니능률 팔 점 사 퍼센트 하락 출발했었고요. 덕성 마이너스 구 점 구일 퍼센트 하락 출발했었는데요. 이 대원전선은 시가가 마이너스 이 점 삼육 퍼센트 많이 떨어지지 않았고 오히려 장중 고가는 십육 점 삼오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대원전선 우선주는 그날 오히려 상한가를 기록했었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어, 양쪽에 다 테마가 결, 겹쳐 있는 종목이고요. 일단 좋은 점이 최근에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의 위치는 역사적 신고가죠. 삼천삼백팔십 원 라인 그 근방에서, 어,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요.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져, 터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장중에 단타 구간에 항상 나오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일단 패턴이 나왔고요. 지켜보면 괜찮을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휴마시스입니다. 어, 이 종목은 이날 상한가 이후에 지금 이 일 눌림 자리이고요. 일단 패턴이 뭐 나온 종목은 아닌데요. 지금 주가의 흐름이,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거래대금이, 어, 이 상한가 그리고 다음날 굉장히 많이 터졌죠. 금요일장에서 많이 터졌고요. 이전의 흐름이 이 종목은 조금 굉장히 드문 형태로 급등이 나왔었는데요.
이 자리죠. 이런 진단키트 관련주로 첫 상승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눌림폭도 굉장히 강했는데 어, 이 자리에서 V자로 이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패턴은 굉장히 드문 패턴이었는데요. 지금 자리도 역시 어, 이런 급등 뒤에 눌림폭이 컸는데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거래대금이 이전에 상승이 나올 때 거래대금을 어, 상회하면서 큰 거래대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때 거래대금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 구천백억. 그리고 월봉으로 보시면 어, 일단 이 사월달 대량 거래를 수반한 장대 양봉이 나왔었는데요. 이 양봉에 갭자리가 지금 채워지지 않고 움직이고 있고요. 주봉 역시 어, 이 양봉 갭자리 아직 채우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양봉 갭자리 항상 목표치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무조건 올라가진 않겠지만 일단 목표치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어, 지금 진단키트 관련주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거래대금도 이 종목 진단키트 관련주 대장주이고요. 어, 그런 관점에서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분봉 차트가 금요일장에 종가 베팅하기 굉장히 좋은 자리였었는데요. 바닥권에서 큰 상승 이후에 어, 이런 하락 추세선을 만들고 있었는데요. 이 하락 추세선을 종가상 돌파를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이런 자리는 종가 베팅이 가능했던 자리이고요. 이런 고점, 고점, 고점 라인을 연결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흐름이었죠. 그러면서 시간의 단일가가 삼 점 육육 퍼센트 올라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시간외가 올라있는 상태이기, 상태이기 때문에 어, 무조건 접근하기보다는 역시 장 초반에 이런 패턴 삼 분봉 눌렸다가 어, 시가 돌파하는 흐름 나오게 된다면 공략 포인트를 잡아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신풍제약입니다. 이 종목은 금요일장에 장대 양봉이 나왔었는데요. 어, 이 종목은 차트에 대한 설명을 이전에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어, 지금 흐름이 바닥권에서 이런 상승 이후에 수렴 과정을 거치다가 첫 양봉이 나온 상태입니다. 이런 상승 N자로 올라갈 수 있는 목표치가 남아있는 종목이고요.
어, 월요일장에서 한 번 더 양봉을 뽑아줄지 아니면 뭐 하루 이틀 어, 숨고르기 과정 이후에 상승 흐름이 나올지 알 수 없지만 아직 어, 상승 흐름이 어, 충분히 남아있는 종목 같습니다. 거래대금이 일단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고요. 금요일장에서도 일조 삼천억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유심히 봐야 될 것 같고요. 월요일장에서 어, 이날이죠. 첫날 장대 양봉 뒤에 다음날도 급등 흐름이 나왔었는데요. 이 유월 십일일 날 굉장히 좋은 매수 포인트 주고 올라갔습니다. 어, 이 자리고요. 첫 삼 분봉 음봉 나오고 시가 아래에서 횡보하다가 이때 시가를 원캔들로 돌파한 흐름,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매수 타이밍이었고요. 이때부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장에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 한번 잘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PN풍년입니다. 어, 이 종목은 패턴이 장대 양봉 뒤에 어, 이런 갭하락 양봉 캔들로 어, 지지 캔들이 나온 패턴이고요. 이런 패턴도 이후에 어, 상승 흐름이 잘 나오는 패턴입니다. 음, 예전에 나왔던 종목이 종근당 바이오였죠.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런 장대 양봉 뒤에 어, 갭하락 양봉 캔들, 지지 캔들 나오면서 이후에 상승 흐름이 나왔었고요. 최근에 피제이전자도 어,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왔죠. 이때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 뒤에 어, 갭하락 양봉 캔들, 지지 캔들 나오고 이후에 이런 큰 상승 흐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마지막 종목은 어, 네오리진입니다. 이 종목은 일단 공부용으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거래대금 조금 작습니다. 어, 패턴은 연속된 이 일 동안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이런 급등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패턴이고요. 이런 패턴, 어, 이후에 상승 흐름이 잘 나오는데요. 예전에 모트렉스에서 나왔었고요. 이런 자리죠. 바닥권에서 어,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이런 장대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다음날 거의 상한가 흐름 나왔었고요. 또 바이오니아 이 종목도 보시면 바닥권에서 이런 장대 양봉 두 번 나오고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다음날 이십 퍼센트 상승. 또 현우산업 이 종목도 보시면 이런 자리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 연속 두 번 나오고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며칠 숨고르기 거치다가 상한가 흐름 나왔었죠. 그래서 이런 패턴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번 관심있게 지켜보되 금요일장 거래대금이 오십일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어, 아, 오백십억인가요? 십만, 백만, 천만, 아, 오십일억이죠. 어, 굉장히 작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공부용으로 지켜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월요일장엔 관심 종목이 좀 많은데요. 어, 한번 본인 기준에 맞게 몇 종목 추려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다음 주 월요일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